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꼬집기도사의 유학 이야기 팔십사 회 팔십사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동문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졸업생으로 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 졸업생이라고, 졸업생으로 받아줘야 될 것이냐, 뭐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계속해서 대학교에 들어갔더니, 주립대학교에 들어갔더니, 이 년제 대학교에 들어갔더니 이런 일이 벌어지더라, 이런 일을 경험했다, 이런 일이 있다더라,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잠깐 그 얘기 해볼게요. 한국에서 여러분들 공짜로 공부하는 거 좋아하세요? 사실 공짜로 공부한다는 건 뭐 스웨덴이라든가 핀란드, 뭐 노르웨이, 독일, 뭐 심지어 영국, 프랑스, 거의 대부분 유럽 쪽은 거의 공짜거든요. 이제 캐나다도 상당히 비쌉니다. 사실 거기 사는 사람들은. 미국은 거기 사는 사람들도 그렇게 싸진 않아요, 사실. 일단 국가장학금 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국가장학금 제도. 제가 이거 뭐 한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얘기인데요. 옛날에 제가 아는 분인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사실 이십, 삼십 년 전만 해도 미국의 주립대학교, 미국에 있는 주립대학교를 갔다. 지금도 좋아해요, 사실. 근데 이제 점점 한국 사람들이 이 순위를 갖다가 설정을 하면서 자기들끼리의, 그러니까 결론은, 어, 입주댕이가 큰 놈들이, 목소리가 큰 사람들이 이긴다고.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논리적이지 않, 않게 그냥 많이 갔어. 내 아들이, 내 딸이 좀 갔어, 어떤 학교를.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목소리를 시-, 힘을 주면은, 큰 소리로 떠들면은 그 학교가 일류대학입니다, 한마디로. 근데 이제 우리 아이가 어떤 학교에 떨어졌어. 그러니까 입이 좀 조용한 사람이, 조용한 사-, 사람의 자녀가 어떤 학교를 갔다. 그런데 그 학교가 나쁘다고 막 떠들면은 조용한 사람들은 진다 이거죠, 한마디로. 갑자기 그냥 주립대학 얘기를 하다가 샜는데요. 어떤 분이 이제 한국의 국가 장학금을 받고 미국의 주립대학을 왔어요. 그러니까 그 옛날, 옛날에도 국가 장학금, 똑똑하면은 국가 장학금을 받아서 주립대학, 미국에 유학을 올 수 있었습니다. 그 시험이 있었죠, 당연히. 국가에서 주도하는 그런 시험이 있었는데, 그걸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은 이제 어쩌면 추천을 받고 어떻게 해서 뒤, 뒤로 돈을 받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뭐 옛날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니까 결론은 어, 사실 부자들, 장차관, 뭐 정치인들, 대기업 재벌 이런 사람들이 장학금을 장학금이 필요해서 돈이 없어서 사실 장학금을 받는 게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 이 자존심이죠. 야, 내가 자, 우리 아들이 장학금을 받았어. 그런 거지 사실 그 사람들이 돈이 필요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들의 그 장난에 의해서 실제로 장학을 받아, 받을 사람들, 받아야 될 사람들이 못 받고 대학을 못 갔다든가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어, 원래는 뒷구멍으로 장학금을 받으면 안 됩니다. 일단 이분이 이제 그래서 미국에 왔어요. 공부를 했죠. 미국에. 그 옛날 유신시대니까. 그런 주립대에서 공부를 하고 잠깐 뭐 한국에 갔다 오기도 했는데 결론은 뭐냐? 이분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국가에서 지정하는 기업체 이런 게 별로 없어서 일단 군대를 갔어요. 한국에서 군대 가서 다시 장학금을 받고 미국에서 공부를 계속해서 마쳤, 마치고 나서 마침과 동시에 그러니까 계속해서 원래는 이제 장학금을 준다는 거는 어, 규칙이 있어요. 장학금을 받고 그 장학금을 가지고 미국에서 공부했으면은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을 위해서 일을 어느 정도 해야 돼요. 그게 법이에요, 법. 그러니까 규칙이 아마도 국영기업에서 일을 한다든가 뭐 이런 규칙이 있는데 이분이 그러면서 영주권을 따버렸어, 중간에. 그러니까 영주권을 어떻게 땄냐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사람들이 별로 없었으니까 지금보다는 따기 쉬워요. 어, 직장을 구했는지 그때 뭐라 했더라? 한국에서 조금씩 조금씩 돈을 가져와서 그 돈으로 뭐 비즈니스를 하나 사가지고 그렇게 해서 영주권을 땄어요, 그분이. 그러니까 결론은 먹튀죠, 먹튀. 뭐 당연히 이제 그분이 국가에서 뭐 받은 게 없으니까 아 씨발 뭐 받은 게 없는데 차별도 받고 진짜 민주주의도 유린당하고 뭐 그랬잖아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사실 이 양반이 전혀 미안한 감정이 없더라고, 사실 박정희에 대해서. 근데 하여튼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를 봤어요. 그래서 뭐 성공적으로 자녀들 키우고 미국에서 이민생활 잘 하시는 분인데, 다른 경우 해볼게요. 어, 서울대를 다니는 애가 있는데, 서울대를 다니는 애가 똑똑하잖아요. 이제 이것도 좀 꽤 된 이야기예요, 사실.
지금은 별로, 지금도 있긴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삼성 장학, 장학금, 뭐 장학제도 이런 식으로 있는데, 대학교에 딱 들어가면은 교수하고 사바사바를 하고 해서, 뭐 당연히 교수가 얘는 정말 똑똑하다, 얘는 정말 도와줘야겠다, 지, 집안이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에 그 회사에서 아니면 국가에서 장학금 제도, 장학금이 나옵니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명단을 제출해라. 그래서 저번에 한국에서 몇 년 전인가 신문 나왔잖아요. 명단 제출했는데 부잣집 애들이 먹었다, 먹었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가난한 사람들 가져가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가난하고 똑똑한 학생이 교수에 의해서 장학금을 받은 거야, 한마디로. 교수가 추천서 내고 그 회사 국영기업으로부터 장학금을 받았죠. 그러니까 장학금을 받고 나서 당연히 이제 국영기업에서 장학 받으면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냐면은 어, 대학교를 서울대를 졸업하고 나서 그 회사에 자동으로 취직되는 거야. 당연히 전공이 그 국영기업과 맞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뭐. 제가 만약에 음, 역사학과예요. 근데 한국은행에서 저한테 장학금을 줬어. 한국은행으로 들어와라. 이게 좀 뭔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무슨 어, 경영이라든가 경제라든가 금융이라든가 이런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장학금을 받고 졸업하고 나서 어, 한국은행에서 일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전공에 맞은 거죠. 그러니까 일단 장학금을 받고 사 년 동안, 그러니까 첫 학기인가 두 학기, 일 년, 일 년 정도는 자기가 냈다 그러던가? 그러니까 그, 그것도 못, 내지 못할 정도로 어려웠다 이거죠, 한마디로. 그 학생. 근데 똑똑했어, 한마디로. 그래서 삼 년인가 삼 년 반 동안을 장학금을 받고 한국의 국영기업으로부터 장학금을 받고, 어차피 서울대도 세금으로 하는 거니까 다 공무원이고, 하여튼 세금으로 장학금을 받고 무사하게 대학을 마쳤어요. 근데 이 친구가 조건이 이제 그 회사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대학을 다니면서 군대를 안 간 거야. 안 갈 수 있죠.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하니까 대학원을 가고 싶고 또 군대도 가야 되고, 그런데 그 회사에서 일해야 되니까, 아, 그러지 말고 어떻게 좀 연장하면 안 될까? 연기하면 안 될까? 연기. 그래서 교수하고 회사 국영기업체하고 사바사바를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대학원을 졸업해야겠다. 사실 이 공부를 해보니까 당신들 국영기업에 내, 나 정도의 수준이면은 나한테 얼마든지, 그러지 말고 나한테 조금만 돈을 더 투자하면, 서울대는 싸니까 조금만 더, 더 투자하면은 내가 석사를 받아서 내가 국영기업, 당신들 국영기업에서 일을 해주겠다. 당연히 법적으로 그게 오 년인가 뭐 있대요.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애가 머리를 써서, 그러니까 어, 공부도 잘했지만은 이 아이의 문제점은 잔대가리가 상당히, 그러니까 세상을 보는 눈이 빨랐죠, 한마디로.
그래서 장학금을 또 받았어요. 거기서. 받아서 서울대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대학을 졸업했으니까 어, 똑똑한 거 아니에요, 결론은. 그래서 끝내는 이제 국영기업으로 들어가게 됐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국영기업에 들어갈 즈음에 이 아이가 이제 나이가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군대를 가야 되는 거야, 한마디로. 그래서 이 애가 머리를 쓴 거예요. 국방부에다가는 이 국영기업에서 근무하는 시간이잖아요. 그 기간. 그 기간을 어떻게 군대로 좀 해주면 안 되겠느냐. 우리 국영기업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뭐 유명한 싸인가 뭔가 걔가 국가하고 관계, 관계된 기업에서 일을 하고 거기서 일을 했는데 가짜였고 결론 들, 들켜서 다시 군대를 갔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뭐 어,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연구원들, 국책사업 이런 데 들어가서 군대 대신에 거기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국방부에 알아봤더니 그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한국의 국영기업에서 근무를 해야 돼. 법적으로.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순수하게 존나 똑똑해가지고 완전 공짜로 아무 조건 없이 장학금을 받은 게 아니라 조건부로 장학금을 받았거든요. 한마디로. 일해주기로. 그래서 일을 해주는 거야. 오 년을. 오 년인지 뭔지 몰라도. 해주는데 그와 동시에 군대를 해결하게 됐다 이거죠. 군대를. 그렇죠? 그러니까 국영기업에 갔더니 이제 서울대 거기 똑똑한 사람도 있겠죠. 박사들 연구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거기서 공부, 거기서 이제 연구에서 연구소에서 이제 따까리로 밑에서 보조로 일을 하면서 군대 생활도 동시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 군대라는 얘기죠. 군대이면서 자기 돈을 받은 걸 다 까는 거지, 한마디로. 근데 죽여주는 게 이, 그 기간이 이제 뭐 삼 년이든 오 년이든 그 기간이 이제 지난 거야. 딱 지나니까 이 사람이 그대로 사직서를 내고 나왔다 이거죠. 먹튀란 얘기예요. 먹튀 결론은. 그러니까 장학금은 장학금대로 받고 세금은 세금대로 먹고 공부를 하고 나서 군대를 간 거야, 한마디로. 군대를 월급을 받고 이 공공기관, 공, 어, 국가회사에서, 국, 국영기업에서 월급을 준 거야, 한마디로. 이, 이 친구가 어, 삼 년인가 오 년 동안 일할 때 정식으로 월급을 줬어요, 월급을. 좀, 좀 쌌겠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우리가 공, 국영기업에서 근무를 할 때 군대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월급이 거의 없어요, 사실은. 근데 상당히 월급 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우리 만약에 군대, 일반 군대를 가면 지금 한 이십만 원 받는다, 한 달에. 뭐 저희 때는 한 이만 원인가 받았어요. 근데 하여튼 이만 원도 안 받았던가? 아이 씨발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간에 상당히 적게 받은 기억이 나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또 월급을 한 백오십, 이백만 원 받는다 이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월급이지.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먹튀를 한 거예요. 국영기업에서 장학금 받아서 학교를 대학원까지 나오고, 그리고 국영기업에서 근무를 하면서 월급을 받고 근무를 하면서 군대를 갖다 빼버리고, 상당히 머리 좋은 경우죠. 그래서 미국으로 튀었죠, 한마디로 미국으로. 그러니까 미국에서 박사, 박사학위를 따로 이제 간 거지, 한마디로. 머리가 좋으니까 뭐 그 정도는. 그러고 나서 이제 박사를 받았어, 미국에서. 어쩌, 어떻게 어떻게 해서 박사를 받았어. 그러면 이 사람이 결론은 기본적으로 석사까지는 또 군대까지, 심지어 군대까지, 군대에서 월급까지 나온 거야. 그 월급을 절약해서 좀 가져왔다고 하더라고. 그 아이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월급도 짭짤했던 것 같아요. 나 당연히 이제 그 국영기업 내 박사 자녀들 과외도 불법으로 했다고 하더라고. 왜냐면 이제 일반, 일반인이면 일반 직장인이 다, 다니는 사람 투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군대를 다니는 아이가 군대, 구, 군대 생활을 하는 아이가 직업을 다, 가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불법이지, 결론은. 그렇죠? 그 박사 연구원들 자녀들 알바를 하면서, 그러니까 결론은 어쩔 땐 연구원들보다 월급이 더 높, 셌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자랑처럼 씨불렁거리더라 이거지. 그러니까 그 애가 결론 한국에서는 전혀 그 피해를 안 봤다 이거죠. 피해를 입은 아이가 아니라 이거죠. 그런데 미국에 왔어. 박사를 땄어. 미국에 머물렀어. 한국에 안 돌아갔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먹튀란 얘기죠. 그러니까 국가는, 국영기업은 돈은 돈대로 쓰고 그냥 도망간 거죠, 미국으로. 그렇죠? 그래서 안 돌아갔죠. 그런 경우가 있어요. 또 하나 볼까요, 제가? 하버드 대학교를 갔다가 장학금을 받고 이제 국가, 한국에서 내준 국가 장학금을 받고 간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하버드 대학을 졸업을 했어. 그러면 국가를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그런데 이 아이가 한국에 돌아와서 군대를 갔는데 군대를 산업기능요원으로 들어갔다 이거죠. 말 그대로 국가에서 밀어주는 회사 또는 아니면 국가에서 기-, 운영하는 기업에서 일을 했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군대를 빼버렸어요, 한마디로. 그러면 이제 그 회사에서 군대를, 근데 거기서 월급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모르죠. 그럼 결론은 이 아이는 결론은 국가에서 받은 돈으로 대학을 갔다 왔는데 결론은 국가에 받은 돈은 세금이란 뜻이죠. 그러면 국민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간 게 아니니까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무슨 짓을 했느냐.
그걸 하지 않았다면 이것도 먹튀인 것이죠. 그리고 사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대학교의 이공계, 제가 하버드 대학교 이공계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은 상당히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널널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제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서울대학교의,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하고 한양대 법대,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제가 그 전공을 갖다가 어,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한국으로 하자니까 그렇게 억지로 끼워 맞춰보자니까 그렇게 표현한 거고요. 제가 뭐 전공을 갖다 차별하고 그러는 사람은 아니고요. 근데 일단은 그런 먹튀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똑똑한, 내, 내가 고등학교에서 정말 공부를 잘해. 근데 집이 어려워. 방법이 없어. 이럴 경우에는 국가 장학금을 이용해서 그 돈으로 대학을 가고 군대 갈 때쯤 돼서 산업기능요원인가 뭐 이런 걸 신청해서 들어가서 그걸 하고 졸업하고 먹튀를 하시라. 어, 그런 방법이 있다. 대가리 돌리는 새끼들은 그런 짓을 한다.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뭐 정의로운 사회 어쩌고저쩌고 개소리를 떤다. 예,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자, 계속해서요. 어, 수학 얘기해 볼게요. 수학 얘기. 미국 대학에 갔더니 수학이라는 것을 갖다 두, 두 과목을 갖다 들으라고 하더라. 예? 수학 두 과목을. 그러니까 두 과목을 신청해야 돼요. 무조건 수학 일, 이, 대학 수학 일, 이, 뭐 대학 수학 일, 이라 해서 뭐 어려운 수학은 아니고요. 그걸 할 때 두 개를 신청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과학 과목을 일, 이, 삼, 그러니까 과학 과목을 세 가, 세 가지의 종류를 해야 된다. 이게 규칙이라 이거죠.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이제 규칙. 그럼 수학을 우리 한국 사람들 웬만큼 그냥 적당히 공부를 했으면, 했으면은 미국 가서 수학을 하는데 특별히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는 거는 수학 전공이 아닌 사람 말하는 거예요. 수학 전공인 사람들은 보통 삼백, 클래스가 삼백, 백이면 일 학년, 뭐 이백 이 학년, 삼, 삼백이면 삼 학년, 사백이면 사 학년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번호가. 그 수업에 번호가 있어요, 한마디로. 근데 보통 삼백 넘어가면요. 제가 실제로 이건 들은 얘기예요. 수학과 아이들, 수학과 아이들 또는 한국에서 수학을 전공하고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따러 온 수학과 학생들이 미국에서는 처음에는 상당히 무시를 해요. 왜냐면 뭐 중고등학교, 미국 대학교 기본 수학이 너무나 레벨이 낮으니까 이 새끼들 또라이다, 수학을 이렇게 못하네, 컴퓨터 전공하는 새끼가 컴퓨터를 갖다 못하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처음 시작과 중간, 마지막 이 갭이 있잖아요. 갭.
상당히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수학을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수학을 해요. 근데 그 수학이 무엇에 쓰는지, 뭘 하는 건지, 뭐에 필요한지, 왜 하는지, 뭐 이런 거 자체를 모르고 하는 거야, 한마디로. 그냥 외우는 건데, 미국은 그러지 않거든요. 선진국, 선진국은 그러지 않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들이 삼백 단어가 넘어간다. 그럼 갑자기 수학 자체가 지들끼리 생각을 해, 한마디로. 그래서 실제로 한국에서 온 박사과정의 학생들에게 물어보니까 정말 수학이 어렵대요. 그리고 자기들이 한국에서는 정말 잘 나갔는데 미국에서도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왜냐면 멍청하니까 수학이, 수학을 못하니까 걔네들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초를 갖다가 어, 암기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공식을 암기, 암기한 한, 예, 우리들이 아닌 그냥 생각으로, 어, 대화로 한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딸리더라. 러시아 친구들이 수학을 잘한다 또 그 얘기 하더라고요. 또 일단은 그래서 수학을 갖다 보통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 수학을 일일이 하잖아요. 그런데 수학에 대해서는 특별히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뭐 당연히 백 점 만점을 받는다, 모든 시험을, 그러진 못해요. 수학을 잘한 이공계 애, 애가 한, 한국에서 이공계를 다니는 애가 미국 대학교에서 다시 대학을 다니면서 수학을, 기초 수학을 한다 해도 만점을 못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결론은 영어죠, 영어. 수학은 아는데 <laughs> 영어, 갑자기 수학 문제를 푸는데 영어가 보이는 거예요, 영어가. 영어 단어들이. 그러면서 그 문제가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익숙해지면은 숫자만 봅니다. 숫자. 수학 문제를 딱 보고 숫자를 보고 대체로 찍어요. 아, 이런 문제구나. 그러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죠. 기호도 보고 당연히. 그래서 기본적으로 처음에 수, 그 수학 수업을 듣, 듣잖아요. 무조건 들어야 되니까. 필수 교양 과목이니까요. 듣게 되면은 한국 학생들은 대체로 놀아요. 노는데 놀지 말고 이 수학의 숫자들, 수학의 숫자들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배우는 그런 시간으로 생각하면 돼요. 제가 그 전에 서점에 갔더니, 한국의 서점 갔더니, 큰 서점 갔더니 영어 책들, 영어 교재들이 많잖아요. 뭐 토익, 토플, 뭐 지알이 다 있더라고요. 회화책도 있고. 그런 책 중에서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영어로 숫자를 말하는 방법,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숫자로 어떻게 영어를 말하는지 그런 거를 모르나 보다. 그러니까 이런 책을 팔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아, 대학교에서 그 수학 수업 자체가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십오 퍼센트다, 뭐 일 퍼센트다, 이 퍼센트다 이런 걸 영어로 어떻게 하느냐.
그런 걸 많이 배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은 무엇이냐 영어로, 뭐 이 더하기 이는 무엇이냐, 이런 게 영어로 많이 배운다 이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그렇다가 수학이 쉬우니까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영, 숫자를, 숫자, 공식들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공부하게 되면은 다른 수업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사실. 그러니까 과학도 마찬가지예요. 과학도 세 과목, 이제 뭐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세 과목인데요. 과학도 세 과목을 하, 선택할 때 가능하면은 뭐 영어를 못할 경우에는 숫자, 숫자가 많은 경우를 갖다가 생각을 하죠. 숫자. 숫자가 많은 영어가 뭐 물리 정도겠죠. 물리. 그것도 기초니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사실. 근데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물리 같은 경우는 특히 문제, 시험 문제가 다 그림이다. 말이에요, 말. 숫자로 거의 안 나와요. 뭐 자동차 한 대가 지나가는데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언어를 이해를 못할 경우, 그 문장을 이해 못할 경우는 아무리 쉬운 물리 시험이라도 빵점 맞을 수 있다 이거죠. 제, 제가 저번에 들은 얘기인데 에스에이티 시험에서 수학은 이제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거의 다 학, 조그만 아이들이 거의 만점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미국 대학원 갈 때 지알이 있잖아요. 지알이 시험에서도 수학이 있는데 그 수학도 거의 대부분 한국 애들이 뭐 정말 다 잘하고, 그리고 또 엠캣 같은 경우도 거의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수학 쪽이라든가 그 수리 그쪽은 다 잘한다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통계가. 그런데 왜 틀리느냐, 사람들이 처음에는 처음에 이제 애들이 많이 틀리죠. 왜 틀리냐 그러면 수학 문제를 딱 풀려고 하는데 너무 영어가 많이 써져 있는 거야. 사실 영어가 많이, 어, 사용된 건 아니죠. 그런데 영어를 못한 사람들 눈에는 그게 많이 사용된 것처럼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미리 겁먹어서 어렵게 보이는 거죠, 사실은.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어려운 영어를 가지고, 어, 문제를 설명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마음 놓고 여유를 가지고 보면은 사실 하나하나 보면 알아들을 수 있는 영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모른다 그러면 그런 패턴이 있거든요. 패턴. 물어보는 방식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 패턴을 보면서 이제 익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수학 문제는, 과학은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물어보고 대답하고 하는구나. 이걸 배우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특히 과학 시간에 글 쓴다든가 뭐 숙제를 할 때 아니면 어, 시험 볼 때 당연히 이제 논술이라든가 필기, 필기 시험이니까요. 필기 시험을 볼 때 보면은 그 쓰는 방법을 갖다가 잘 공부를 하, 하게 되면은 마스터하게 되면은 어, 영어에서 영어 시험이라든가 다른 거에서 특히 어, 경제라든가 좀 딱딱한 글을 쓸 때 있잖아요. 딱딱한 글. 어, 딱딱 에세이 같은 거 말고 그런 글을 쓸 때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수학을 사용하지, 아니, 그러니까 영어를 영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수업일지라도 그 수업을 좀 잘 이용하게 되면은 우리 일반 생활에 또 대학 생활에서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 그걸 잊지 마, 마시고.